여성이 반하는 남자 매력 TOP10. 매력이 있다는 것은 남녀 누구에게나 커다란 장점입니다. 여성이 매력을 느끼는 남성의 특성은 다양하지만 그중 핵심적인 10가지 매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이러한 매력을 만들어 여성들에게 인기 있는 남성이 되기 위해 노력해보세요. 힐링1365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매력 첫 번째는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은 남성의 매력을 크게 좌우하는 요소입니다. 스스로를 믿는 태도는 말과 행동에서 당당함을 드러내며 자연스러운 카리스마로 이어집니다. 자신감을 키우기 위해서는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꾸준히 달성함으로써 성취감을 느낍니다. 자세를 곧게 유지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기 표현을 하기 위해 긍정적으로 꾸준히 연습해야 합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매력 두 번째는 유머 감각입니다. 유머 감각은 상대방을 웃게 하고 즐겁게 해주는 능력입니다. 유머 감각은 친밀감을 높이고 관계를 편안하게 만듭니다. 유머 감각을 키우기 위해서는 코미디 쇼를 시청하거나 유머 있는 사람들과 교류하며 센스를 키워나가야 합니다. 상대방의 상황을 배려한 적절한 유머 감각을 익히도록 연습해야 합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매력 세 번째는 책임감입니다. 책임감은 자신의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는 태도입니다. 책임감은 상호 간의 신뢰를 쌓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책임감을 키우기 위해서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고 실수를 했을 때는 즉시 인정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매력 네 번째는 배려심입니다. 배려심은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입니다. 세심하게 행동하는 배려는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배려심을 키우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필요를 미리 파악하고 작은 행동으로 배려를 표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추운 날씨에 따뜻한 음료를 준비하는 등 작은 실천을 통해 배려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커피숍이나 음식점을 갈 때도 여성의 생각을 먼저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매력 다섯 번째는 외모와 자기관리입니다. 외모와 자기관리는 깔끔하고 정돈된 외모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말합니다. 외모와 자기관리의 측면에서 건강하고 깔끔한 모습은 첫인상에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외모와 자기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몸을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체형과 분위기에 맞는 스타일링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매력 여섯 번째는 목표와 열정입니다. 목표와 열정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열정적인 모습은 활력과 영감을 줍니다. 목표와 열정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구체적으로 계획해야 합니다. 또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실행력을 키워야 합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매력 일곱 번째는 대화 능력입니다. 대화를 잘 이끌고 공감하는 능력은 관계를 깊고 풍요롭게 만듭니다. 대화 능력을 잘 키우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공감을 표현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또한 다양한 주제에 대해 지식을 넓혀 대화를 풍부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매력 여덟 번째는 정직함입니다. 진실된 태도는 상대방에게 신뢰를 형성하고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정직함을 키우기 위해서는 실수나 잘못을 솔직히 인정하고 진심 어린 대화를 통해 신뢰를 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매력 아홉 번째는 신뢰감입니다. 안정감을 주는 신뢰감 있는 태도는 여성이 느끼는 매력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신뢰감을 키우기 위해서는 시간을 잘 지키고 약속을 어기지 않으며 항상 일관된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안정된 태도와 행동으로 안정감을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의 매력 10번째는 독창성과 개성입니다. 자신만의 특별한 개성과 창의적인 면모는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된 매력을 제공합니다. 독창성과 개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자신의 관심사와 취미를 발전시키고 이를 통해 독창적인 경험을 나누어야 합니다. 예술이나 음악, 미술, 스포츠 등 자신만의 독특한 영역에서 전문성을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여성이 매력을 느끼는 남성의 특징은 단순히 외적인 요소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내면의 자신감과 신뢰성, 배려심 같은 요소가 함께 조화를 이룰 때 진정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력을 강화하기 위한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며 자신만의 매력적인 모습을 완성해 보세요. 분명 여성들에게 인기 있는 남성이 될 것입니다. 힐링1365TV에서는 유익한 정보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